어, 오후 7이때 예, 타는 목마름으로 민주주의여. 원래 노래는 만세죠. 어 근데 이제 박근혜 정부 들어와서 민주주의 안녕이 되었다. 민주주 국바이 민주주의가 되었다고 했을 때그 노래를 안다고 했는데 노래를 불러 본 적도 있으세요? 타는 목마름 민주주의여 만세 노래를? 그 대학 때 예, 예 과에서 함께 불렀었던 거 같습니다. 본인이 아직도 민주주의라고 생각하신다는 거죠. 아까 제가 가짜 민주주의 아니냐 했을 때 상당히 반발하셨잖아요. 그렇습니다. 그럼 여쭤볼게요. 숫자와 상관없이 블랙리스트가 있다면 이거는 민주주의입니까 아닙니까? 맞다 아니다. 간단히 답변해주세요. 시간이 없으니까. 저희 저희의 헌법상 간단히 맞다 아니다. 저희 헌법상 요구되는 헌법상 우리 국민들에게 허락되는 그런 자유를. 침해할수 있을 우려가그 운용되는 방법에 있어서는 그럴 가능성이 있다고 민주주의가 생각합니다. 그아니다 그러면 아까 얘기했듯이 그 이런 이런 그림 에, 이런 그림을 있다고 해서 사법 처리해야 된다. 이건민주주의다 아니다. 맞다 아니다. 간단히 해 주세요. 그 그런 작품에 관해서 시간 너무 아주 간단히 전해요 그런 작품에 관해서 본인의 의견을 개진하고 하는 것과는 별론으로 그것이 사법적으로 책임을 물어야 되는 절차로 진행이 되는 것에 대해서는 저는 개인적으로는 찬성하지 않습니다. 민주주의 아니다. 만약에 오늘 답변하는 거 보고 국민들이 화가 나서 어, 조윤선 증인을 화형식을 했다. 그런데 박근혜 대통령이 혹은 김기춘 실장이 조윤선 증인을 입버해서 그 화형식을 주도한 사람 사법 처리를 해라 하더라도 그거는 민주주의라고 볼수 없겠네요. 문제가 있다고 보겠네요. 예? 만약에 화형식을 했다. 예. 오늘 그 조윤선 장관 답변 태도를 보고 내일 네. 누군가가 그래서 김기춘 실장이나 박근혜 대통령이 화형식을 주도한 사람에 대해서 사법 처리를 해라. 라고 한다면 그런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회원님 민주주의가 아니다 아니, 똑같은 이야기 잖아요 사업장리 예. 하라는거 민주주의가 아니다 회원님 민주주의가 아니다 라고 제가 답변을 드리는게 아니고 있다. 그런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라는 답을 드린 그렇죠? 것입니다 그런 가정으로서는 제가 말씀드리기 어렵습니다 <laughs> 그럼 박근혜 대통령은 민주주의에 대해서 철저한 분이라고 생각하세요 아니라고 생각하세요 저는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김기준 실장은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그런데 왜다 모르는... 다르잖아요. 지금 민주주의에 있어서 문제가 있다고 다 지금 인정을 해 놓고, 김기출 실장이 지금 실장을 있는 동안에 다 응징하라, 보복하라, 제재하라 한 건데, 그 회의에서 민정에 맡겼을 때왜한 번도 제재를 안 했어요? 유진영 장관처럼 한 번도 제재를 안해 놓고. 이 자리에서는 의원님, 또 하나 물어볼게요 국정, 수석들이 국, 국정교과서는 하는, 수석들이 아니, 모여서 좀, 하는 회의에서는 아니, 그만하세요, 그런 말씀이 좀. 나올 수가 없습니다 아니, 그만하세요 수석에서는 뭐 수평적 토론이 비판적 토론이 불가능하다는 말씀이세요 아니요 그렇게 사법 처리를 하는 문제를 여러 명의 수석들이 다 공유하는 그런 쪽에서 저는 말씀을 하실 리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그 말, 그 김영환, 건에 대해서 말씀드릴 수가 없습니다. 김영한 수석의 의원입니다. 비망록을 완전히 부정하시네요. 그게 온통, 아닙니다. 온통 보복, 응징, 제재, 그게 일단 그, 그 믿을 사람이 어, 없을 것 같고요. 어느 그 계기에 하시죠? 작성을 그한 것인지는 제가 가니까. 알지 모르... 그 정도를 못합니다. 의원님. 그 기간이 조윤선수석 있을 때예요. 회의 시간인지 혼자 국정 작성한 것인지 모릅니다. 국정교과서는 민주주의 원리에 맞습니까? 틀립니까? 역사 국정교과서는? 그... 방법에 있어서 불가피하게 선택해야 될 때도 있지만 그걸 채택하는지 여부는 국민들의 다수의 의견에 따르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것이 민주주의가 민주즈다 아니다가 아니라 그때 대, 대다수의 국민들이 국정교과서를 필요로 하느냐 아니냐가 결정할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 60% 넘는 국민이 반대하는데도 밀어붙이는 민주주의 아니네요. 제가 그, 알기로는 그예 국민들이 원하지 않기 때문에. 판단을 보류한 것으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일단 됐고요. 근데 처음 할 때는 다수 국민들이 찬성한다고 생각했다는 거네요. 찬성하신 거는. 저는 국정교과서의 진행 여부에 대해서는 모릅니다. 무슨 근거로 일단 시작했는지 여부는. 저도 여러분들처럼. 그래서 우리 조수석의 가장 큰 문제는 우병우 수석도 마찬가지고 소신이 있는지 김기춘 실장이나 박근혜 대통령이 민주주의에 반하는 문제가 있는 이야기를 했을 때한 번이라도 아니오라고 한 적이 있는지 정말 가슴에 손을 놓고 생활을 해봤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우리 그 간단히 좀 물어볼게요. 아까 정동춘 증인은 우리 저 김성태 위원장이 그해임결의안 통과시키고 나서 받아들이시겠습니까? 하는데 예, 했는데 그 사퇴하겠다는 의미로 답변하신 겁니까? 권권일까요 선물로 그러니까. 주신 게 권고니까 권고를 수용하겠다. 심각하게 고려를 해서 검토하겠다는 얘기를 했습니다. 그런 뜻으로 예의를 했습니다. 또 한번 국민들이 화가 나실 것 같고요. 우리 군성 증인 아까 16일 날 근무를 안 했다고 했는데 좀 전에 답변은 16일 아홉 시까지는 있었던 거 아니에요? 여덟 시 반까지입니다. 그래 근무를 했던 거. 그러면은. 예. 시간 상으로 16일 날도 아침에는 근무를 했다고 이렇게 답변해야지 16일은 휴무라고 답변하시면 안 되죠. 그러니까 제가 보니, 보니까 그래요. 경찰에서 경호를 하시다가 청와대 갔으면은 얼마나 그 애국심에 벅찼겠습니까? 하셨겠죠. 그런데 오늘 이 자리는 특히나 세월호 관련된 거예요. 세월호 희생자들이 보고 있어요. 저도. 이3 년이 지난 일이지만 지금 다시 그때 그 장면을 떠올리면은 마음속에서 눈물이 날려 그래요. 물론 누군가가 왜곡해서 그런 억울한 마음도 있겠지만 이 자리에서는 최대한 그 희생자들 그그 그 거기에 그 희생자들의 가슴 아파하는 국민들에게 마음을 낮추는 자세로 답변을 하셔야 되는데 조금만 자기 생각과 다르다면 버럭버럭 버럭 화를 내고. 지금 굉장히 힘들 수도 있어요. 이렇게 청와대에서 열심히 했는데, 돌아오는 것은 이 자리에서 우리 구증인의 태도에 따라서 구증인의 미래는 또 달라질 수도 있어요. 지금 시간이 시간이 얼마 안 남았지만, 남은 시간. 최대한 그 희생자들 그 아이들을 생각하면서 답변을 해야겠다 그런 마음가짐으로 답변을 해 주셨으면 하고요 그리고 아까 또그 보안손님이란 단어를 언론을 보고 알았다고 하셨잖아요 예. 근데 제가 놀라운 게 경호 차장이 그때 와서 보안손님은 경호실에만 쓰이는 전문용어다 국민들은 모르지만 근데 그 경호 차장 이야기는 좀 달라요 경호 차장이 위증한 거예요 그제 위치에서는 사실상 보안 손님이라고 그렇게 전달을 받지 않고요. 아까 보안 손님이라는 단어가 그 직급에 따라서 공유가 안 됐다는 말씀이네요. 그러니까 저희가 부속실 직원으로부터 받을 때는 손님 들어 오신다 이요 얘기만 듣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리고 저 노승일. 예하예 하태경 의원 예, 수고했습니다.